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 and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조은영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알뜰한 제 동생은 바지 하나를 사도 매장에서 직접 입어보고 여기저기 인터넷으로 가격 비교해가며 고민 끝에 사는데요. 저는 즉흥적으로 마음에 들면 바로 질러버리는 편이라 동생이 매번 쇼핑하기 전에 이럽니다. 가격 비교하고 싼 거 사. 동생 잔소리를 계속 듣다 보니 이 말이 영어로 궁금해졌어요. 알려줘요 타일러. 장난해. 돈이 남아돌아. 아껴 써야 될 거 아니야.
아껴야 잘 산다. 팍팍. 정신 차려라. 팍팍. 지름산이 물러가라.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뭐라는 거야. 지림신이야 물러가라. 지림사나 물러가라.
<laughs> 진짜.
잘하셨어요. 우리 이민수님이 이어폰, 립밤, 휴대전화 충전기 사도 사도 또 사게 되는 물건들이 너무 많아요. 타일러도 자꾸만 사게 되는 물건이 있나요? 바로 물어볼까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자꾸 잃어버리고 사게 되는 물건 뭐가 있죠, 타일러는?
자꾸요?
저도 이어폰 가끔 잃어버려요.
자꾸.
특히 요새 그 콩나물 이어폰은 작으니까 뭐 이렇게 툭 떨어졌는데 한 번 잊어버렸어요.
자꾸. 네, 네. 아. <gasps> 아우.
한번 잃어버렸어요. 예.
저는 자꾸 잃어버리는 물건이 잘 없는 것 같네요.
없고. 야, 역시 완벽해.
네.
아주 깐깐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주 완벽해.
네. 아.
없군요. 그렇다면 이 인터뷰는
<laughs> 네, 네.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야, 다. 휴대전화기도 잘 안 잃어버려요, 이렇게?
네.
집에는 리모컨.
안 써요. 그런 거 없어요.
집에 텔레비전 없나요?
화면은 있는데 안 봐요. 네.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와우.
<laughs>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심심하겠다. 이 얘기 들으시는 분들이.
아니야, it's your style.
<laughs> 타일러가 도대체 어떻게 살길래 그렇게.
타일러 어떻게 타일러 리모컨부터 하나 사드려야 되겠네요. 예.
<laughs>
어쨌든 타일러 근데 오늘은 물건 살 때 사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야, 너 왜 거기서 그거 비싼 거 사? 거기랑 거기랑 업체 아니 여기 여기 백화점 두 군데 가보고 비교해보고 싼 거 사잖아요. 가격 비교하고 난 다음에 싼 거로 사는 거니까 compare with the price and then buy cheaper that.
네. 아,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그 필요한 단어가 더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이건 필요한 단어 일단 다 나왔어요.
근데 좀 다듬어야 돼요.
Compare two things prices.
근데 compare의 대상이 뭐예요?
Compare 물건,
compare 하는 거를 아니죠.
가격.
맞아요.
Compare price and then buy cheaper that cheaper one.
The cheaper one.
The cheaper one.
맞아요. 네. Compare price and then buy
Buy cheaper.
the cheaper one.
The cheaper one.
근데 여기서 조금 수정만 있으면 제가 준비한 표현이 나와요.
수정은 네가 할래?
그래요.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laughs> Compare prices and buy the cheaper one. 뭐가 바뀌었을까요?
Buy the. Compare prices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렇죠. Buy the.
Compare prices and
아, 이거 말씀하실 때 compare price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근데 지금은 물건 두 개 있으니까 가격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s가 붙어야 돼요.
그쵸.
그래서 compare prices and
Compare prices and 그리고 buy 사세요.
그렇죠.
Buy
Buy the cheaper one.
뭐냐면 그 the cheaper one, 더 싼 거를 사.
그렇죠. 맞아요.
오, buy the cheaper one.
The cheaper one.
오, compare 스펠링 한번 짚어주신다면요.
Compare, compare, compare.
아, 앞으로 영어 공부할 때 비교할 일이 많기 때문에 compare 단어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Compare가 좋습니다.
Compare.
그죠?
그리고 cheaper도 ER 비교급이네요. Cheaper 스펠링은요?
Cheaper, cheaper, cheaper.
우리 싼 할 때 cheap, cheaper, cheapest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네.
Compare, cheaper 오늘 두 개가 포인트였습니다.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